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도쿄올림픽이 결국에는 무관중으로라도 개최되는 것이 확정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의 오락가락 대응과 이해할 수 없는 정책으로 인해 일본인들과 더불어 세계의 수많은 외국인들 역시 이번 올림픽에 대한 관심은 거의 바닥으로 향하고 있고 이제는 단지 비난과 조롱의 대상이 되고 있다 합니다. 이천이십 도쿄올림픽과 관련한 가장 큰 키워드 두 개를 뽑자면 하나는 전염병, 하나는 예산 낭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염병이야 일본이 어떻게 예상할 수 있었던 건 아니지만 예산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아끼거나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었지만 그러지 못했었죠. 선수들이 사용할 침대는 환경 보호를 목적으로 골판지를 사용하면서 화장실 소변기에는 금장식을 하는 등 일본인들조차 이해할 수 없는 정부의 예산 낭비는 올림픽이 다가올수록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도쿄올림픽 시상식 전용 의상이 공개됐고 해외 네티즌들뿐만 아니라 일본인들 역시 경악하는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시상식 의상은 올림픽이 열리는 기간 동안 팔백 회 이상의 시상식에서 선보일 예정이고 그만큼 일본을 알릴 수 있는 중요한 의상이었기 때문에 그 과정 역시 매우 신중하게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의상 디자이너를 공모전을 통해 결정했고 그 중에서도 최고의 점수를 받은 디자이너를 뽑아 의상을 제작했을 정도로 말이죠. 하지만 막상 시상식 유니폼이 공개되자 오히려 일본 언론에서 제일 먼저 경악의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어디서 술집 유니폼을 가져온 게 아닌가? 이럴 바에 한복을 입히는 게 차라리 낫겠다 등의 거센 비난을 퍼붓기 시작한 것이죠. 실제로 한국은 올림픽이나 각종 세계적인 행사에서 한복과 우리만의 전통 의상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했고 많은 외신들에게 극찬을 받음과 더불어 한국이라는 나라의 아름다움을 전 세계적으로 알려주는 계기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아직도 한복과 기모노를 헷갈려하는 외국인들이 많았지만 전 세계에 노출되는 행사를 통해서 한복의 아름다움과 독창성을 확실하게 인식시켜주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일본인들도 내심 올림픽 시상식 의상에 많은 기대를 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상식 의상이 공개되자 메달을 들고 운반하는 모습이 마치 술집에서 서빙을 하는 종업원과 같다며 일본인들은 부끄러워 미치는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해당 디자인으로 수백 번이 넘는 시상식 의상을 만들 바에 차라리 그 돈으로 백신을 사는 게 더 낫겠다는 일본인들도 있었고, 골판지 침대가 아베 친형과 관계되었던 것처럼 시상식 의상 역시 자기들끼리 다 해먹는 게 아니냐는 일본인들의 반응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해외 언론에서도 도쿄올림픽 시상식 의상이 공개되자 외국인들 역시 대부분이 부정적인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일본 여행 중에 봤던 참치 음식점의 종업원 유니폼과 똑같다거나 옷만 봐서는 너무나 단순해서 일본만의 특징을 전혀 찾아볼 수 없다고 말이죠. 이 외에도 도쿄올림픽 시상식 의상과 관련해 일본인들과 해외 네티즌들은 저마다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조금 더 자세한 해외 반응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친구 친구의 연줄로 큰 일이 굴러들어온 적이 있는데 아마 이 옷을 만든 디자이너도 그런 경우가 아닐까 싶다. 그것 말고는 도저히 이해할 방법이 없다. 아마 이십 년 후에 이 옷을 본 사람들은 전쟁터에서 입었던 옷이라고 생각할 거야. 육 년 동안 준비한 일본을 대표하는 의상이 정말 이게 맞는 거죠? 옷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메달이 마치 참치가 담겨져 있는 접시로 보이는 건 저만 그런 게 아닌 거죠. 이 사진이 올림픽 시상식 의상이 아니라 술집 홍보 사진이라고 말하는 게 사람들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 경기장과 엠블럼 등 지난 육 년 동안 올림픽 디자인과 관련해 수많은 말썽을 벌였던 일본인데 이를 뛰어넘는 대단한 녀석이 등장하고야 말았다. 시상식 의상이라고 하면 메달을 전달할 때마다 전 세계에 영상이 전송되는데 이딴 디자인의 옷을 입히다니. 이건 그냥 술집 유니폼이야. 이 옷을 입고 쟁반에 닭꼬치와 사케를 올려놓으면 누가 봐도 완벽한 술집 유니폼이지. 전 오히려 시상식 의상이 지금 도쿄올림픽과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올림픽의 컨셉은 완전히 망한 올림픽이니까요. 그냥 한복을 입히는 게 훨씬 예쁠 것 같네요. 보기에 예쁘기도 하고 모르는 사람들은 한국에서 열리는 올림픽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 말이죠. 단 한 명이라도. 올림픽 시상식 의상 공모전이라면 분명 수천 대, 수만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당선되었을 건데 저건 그냥 중학생이 집에서 대충 디자인해도 만들어낼 수 있는 옷일 뿐입니다. 일본 하면 떠오르는 전통 의상이 기모노인데 기모노랑은 전혀 상관없어 보이네요. 기모노 말고 일본의 다른 전통 의상이 또 있나요? 전 술집 유니폼보다는 일본의 전통 수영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입는 유니폼 같네요. 역대 올림픽 시상식 의상 중에서 제일 특징이 없는 것 같긴 하네요. 그래도 이번 디자인으로 인해 일본의 술집들이 인기를 얻을 것 같긴 하다. 올림픽을 통해서 뭐라도 알릴 수 있다면 그나마 다행이지 뭐. 나도 사진을 보자마자 참치에 술 한잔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니까. 마치 맥주 가게에서 서빙을 하는 아르바이트생이 입고 있을 것처럼 보인다. 이건 무조건 선술집 문화가 발달된 일본인의 아이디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아.
선술집 유니폼이라고 해야 할까? 아니면 목욕탕에서나 입을 법한 유니폼이라고 해야 할까? 어떤 것이라고 하더라도 일본스러움을 찾을 수 없다. 디자인한 사람 역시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건지 이해하기 어렵다. 팬데믹으로 선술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시상식에서 입게 된 것은 아닐까? 그리고 이 옷이 올림픽의 상징이 되어버렸다니, 이것이야말로 국격을 떨어뜨리는 일이다. 난 실제 의상을 본 적도 있는데 상상했던 것 이상으로 선술집 아르바이트생 느낌이었어. 선술집 의상뿐만 아니라 신발에 주목하세요. 사진으로 봤을 뿐이지만 이것은 스포츠 양말에 샌들을 신은 듯한 느낌이다. 게다가 어중간한 치마 길이를 보고 있으면 도대체 무엇에서 영감을 얻어서 만들었는지 알고 싶을 정도다. 난 한국의 한복은 아닐까 하고 생각했어. 그런데 디자이너의 어떤 의도가 숨어있는지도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로 난해하다. 무엇보다도 전혀 센스가 없는 것 같아. 어떻게 봐도 흉측해 보여. 어떤 기준으로 디자이너를 선발한 것인지 궁금합니다. 올림픽 선수단과 마찬가지로 경쟁을 치르고 경쟁에서 이긴 선수를 뽑아야 하는 것이 아닌가요? 어떤 내막이 있는 것인지 억측이 난무할 수밖에 없는 디자인이네요. 선술집 아르바이트 복장을 올림픽 시상식에서 입는다는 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일본 정부는 도대체 무슨 의도가 숨어 있는 거죠? 올림픽이 술집의 회식 같은 분위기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의복에서 전혀 일본이 느껴지지 않는다. 어차피 무관중으로 진행되는데 뭘 입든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될 것 같다. 이럴 바에 한국에서 열린 올림픽 시상식 의상을 디자인한 사람을 불러와서 지금 당장 일주일 안으로 새로운 의상을 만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네요. 과장을 조금 하면 제가 만들어도 저거보다는 훨씬 더 괜찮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도쿄올림픽 시상식 의상에 대한 해외 반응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